오늘은 어디로 가나요?
오늘은요, 향수를 자극하는 이 학교 앞 분식점에 모시겠습니다.
근데 난 그런 향수를 느껴본 적이 없는데.
모든 서민들은요, 그곳에서 이 추억이 있거든요.
그래요? 출발해요.
사모님, 예, 들어가시죠.
정 실장, 여기는 뭐 다른 식당과는 다르게 클래식이나 음악이 나오진 않네요.
예, 예. 아, 여기는요, 이 분위기보다는 이 맛과 양으로 승부하는 곳입니다.
근데 정 실장, 여기 메뉴판에는 그림이 없고 글씨만 써져 있네.
예, 예. 아, 여기는요, 서민분들이 다 알고 있는 메뉴이기 때문에 그래서 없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정 실장, 저기 메뉴 옆에 2.5, 4.0 이렇게 적혀 있는 게 가격 맞죠?
사모님, 서민 체험을 많이 하셔서 그런지 이제 딱 보면 아시네요.
아, 이제 딱 보면 알지. 아니, 근데 여기 음식이 너무 싸다. 25,000원, 40,000원 정도면 너무 싸네.
그게 아니고요, 2,500원, 4,000원입니다.
25,000원이 아니라 2,500원, 40,000원이 아니라 4,000원이라는 얘기예요?
<laughs> 예, 예.
어머 세상에.
아, 사모님, 그럼 주문하겠습니다.
아니요, 메뉴 정해주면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 그러면 떡튀순, 콜팝, 슬러시 이렇게 주문하시면 됩니다.
지금 하면 될까요?
예, 예.
아, 그럼 한번 해볼게요.
예, 예.
예, 사장님, 여기 떡튀순이랑 콜팝이랑 슬러시 이렇게 주세요.
<laughs> 아, 죄송한데 서민들은요 그렇게 주문 안 하고요.
헷갈리네.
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장님, 여기 떡튀순이랑 너 뭐 먹을래?
네? 왜 갑자기 그걸 저한테 물어보죠?
아, 원래 서민들은 옆 사람 뭐 먹을지 그냥 물어봅니다. 너 뭐 먹을래?
난 콜팝.
아, 콜팝. 아, 콜팝이랑
정 실장, 빨리 주문하지 뭐 하는 거야?
사모님, 이 서민들은요, 같은 가격으로 최대 효과를 내기 위해서 메뉴를 신중하게 고릅니다. 그래서 제가 신중한 겁니다. 콜팝이랑
아우, 답답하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해보십시오.
아, 알겠어요.
네.
사장님, 여기 떡튀순이랑 너 뭐 먹을 거야?
아, 좋아요. 아, 난 콜팝.
콜팝. 떡튀순이랑 콜팝이랑 슬러시요? 좀 difficult하다.
예, 예.
근데 정 실장, 콜팝은 코리아 팝을 의미하는 건가요?
예, 예. 아, 그게 아니고요. 아, 콜팝은요, 이 콜라와 이 팝콘 치킨을 줄여서 한 말인데요. 위에는 치킨이고요, 밑에는 이 콜라가 있어서 이걸 이제 콜팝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에르메스 가방처럼 수납 분할이 철저하네요. 그러면 떡튀순은 감이 바로 오네.
아, 그래요? 예.
떡튀순이니까 떡볶이, 튀김,
예. 순?
순한 맛?
<laughs> 아, 아닙니다. 예, 순은 예, 순대입니다.
순대.
예.
정 실장. 이게 떡튀순이에요?
예, 서민들이 가장 좋아하는 1등 메뉴입니다. 한번 드셔보시죠.
지금 제 혀가 연애를 시작한 느낌이에요.
<laughs> 이게 바로 서민들의 첫사랑 맛입니다.
아, 왜 첫사랑인지 알겠네.
예, 예.
아우, 목이 메었어요.
<laughs> 이제 중요한 거는요, 이 떡볶이 소스에 묻혀있는 튀김을 먹어보시면 이제 깜짝 놀라실 겁니다. 맞습니다. 그겁니다.
바삭한데 소스까지 더해지니까 제 입에서 파티가 열렸어요.
<laughs> 사모님, 근데 서민들은요, 이 떡대순 먹을 때 그냥 이렇게 먹지 않습니다. 서민들은요, 그냥 얌전하게 먹지 않고요. 에이, 김 사장님. 예. 제가 발주 넣었으니까, 예, 바로 알아보시고, 제가 바로바로 저기, 입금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정 실장, 교양 있게.
아, 서민들은요, 항상 뭔가 이렇게 바쁘고 일 처리를 하면서 먹기 때문에요. 항상 뭔가 이 핸드폰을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많이 먹습니다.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아, 서민들은 꼭 이렇게 먹습니다.
한 대표. 응. 우리 라운딩 가기로 한 거. 그래.
아, 너무 좋은데요?
포천 쪽으로 가자고.
어우, 좋아.
응, 그래. 연락할게요.
아, 너무 완벽합니다. 사모님, 너무 완벽해요. 이게 콜팝입니다.
어.
야, 이게 콜팝이에요. 위에는 치킨이 있고요. 밑에는 콜라가 있습니다.
그러면 치킨과 콜라가 층을 이루고 있는 거네요.
맞습니다.
이 콜라가 펜트하우스라면 이 치킨은 인피니트 풀장이겠네요.
맞습니다. 한번 드셔보시죠.
어.
자, 한 입 먹고 그대로 콜라 한번 마셔야 됩니다.
음.
<laughs> 어떠세요?
정 실장, 입안에서 파티가 열리고 있어요.
예, 맞아요. 치킨이 DJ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안에 있는 콜라가 이 스파클링 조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비유 너무 적절했어요.
<laughs>
<laughs>
사모님, 이제 그만, 네, 이제 그만 가시죠. 사모님?
먹고 가면 안 되나? 이것도 먹어야 되는데.
아, 이거는 이 콜팝은 걸어가면서 드시면 훨씬 더 맛있습니다.
걸어가면서 먹는다고?
예, 그게 또 그 맛입니다, 또. 예.
알겠어요.
예.